Selamat siang. 여러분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죠? 네, 제가 어, 지난 사역지가 인도네시아입니다. 새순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육 년 동안 인도네시아에서 사역을 하고 다시 어, 이 땅에 돌아오게 됐습니다. 어, 제가 이 땅에 돌아와서 적응하지 못하는 게 딱 하나가 있는데요. 온도입니다. 온도. 온도가 인도네시아는 제가 육 년 동안 살 동안 삼십오 도에서 많이 내려가야 삼십삼 도였거든요. 근데 제가 오니까 영하더라고요. 그래서 속된 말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저는 추워 죽겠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좀 온도가 적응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이 예배당에 앉아 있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기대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예배가 끝나고 해야 할 일을 떠오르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번 한 주의 피곤함이, 누군가는 해결되지 않는 걱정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서도 끊임없이 생각을 하고 그 생각에 이끌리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종종 그 생각이 나를 이끌어가는 줄 알면서도 멈추지 못한 채 따라가 버리곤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이나 여러분의 생각에 끌려다니며 살아가십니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확인하면서 아, 오늘도 시작이네. 내가 잘 버틸 수 있을까? 강의실에 앉아 있어도 마음이 계속 흔들립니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과제와 시험, 취업 이야기가 오갈수록 머릿속에는 나는 지금 뭐가 되고 있는 걸까? 라는 질문과 생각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어떻습니까? 누군가는 취업을 하고 누군가는 여행을 또 갔고 누군가는 이미 잘 살아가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 순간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생각이 올라오죠. 내 삶은 왜 이런 거지? 나는 아직도 제자리인데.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 답장이 늦어지는 그 짧은 순간에도 혹시 내가 문제인가? 괜히 말한 건 아닌가? 생각은 멈추지 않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고민을 조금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문제의 시작이 환경이 아닐 때가 참 많다라는 것이죠. 상황이 우리를 먼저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해석하는 생각이 우리를 먼저 흔든다라는 사실입니다. 불완전한 우리의 생각은 불안을 만들고요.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미리 살아보게 하고 그 불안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결론을 내버립니다. 안 될 것 같아. 나는 이런 사람인가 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끄실지 모르겠어. 그리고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죠. 우리는 그 결론을 사실처럼 믿고 그 생각에 묶인 채 다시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기도하기보다 생각을 더 붙들고 말씀을 붙들기보다 걱정을 더 붙듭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다윗도 바로 그 지점에 서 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몰라서가 아닙니다. 너무 오래 도망쳤고 너무 오래 버텼고 그래서 한순간 생각이 믿음보다 앞서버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은 흔들리는 다윗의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다윗과 같은 아들이 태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이 전장에서 보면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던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순간에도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은 그럴 수 있나요? 여러분에게 절호의 기회가 왔어요. 나를 괴롭히던 X, 나를 비난하던 X, 나를 무시하던 그 X에게 복수할 절호의 찬스가 온 거예요. 팀플에서 억울하게 책임을 뒤집어 썼을 때, 직장에서 공을 가로챈 사람을 마주했을 때, 관계 속에서 나만 손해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마음속에서 수없이 계산하죠. 지금 이 말 한마디면 속은 시원하겠다. 이번에는 참지 말아야지. 하나님보다 내 감정을 앞세워도 이번에는 괜찮을 거야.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바로 그 자리에서 멈췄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판단을 기다리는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모습, 이런 모습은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의 표현이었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다는 위대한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무엘상 이십칠 장은 지금까지 생각했던 다윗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반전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다윗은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고 분명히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사울이 어떻게 되든 자신의 앞날이 어떻게 흘러가든 판단과 결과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는 믿음의 선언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장, 오늘 본문 이십칠 장에서는 다윗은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는 대신, 하나님께 묻는 대신 갑자기 이방 땅 블레셋 땅으로 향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응답이었을까요? 믿음으로 살아가던 다윗이 왜 갑자기 이방 땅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을까요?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여러분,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지친 상황에서도 그를 무너뜨린 것은 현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장 일 절 앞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자기 생각의 한마디였습니다. 하나님의 사-, 사람도 생각 하나에 흔들릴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좋던 사람도 불안한 생각 앞에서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본문에서는 여호와께 여쭈었다가 아니라 오직 다윗 자신 안에서 나온 두려움과 계산이 드러납니다. 이십육 장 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라고 말했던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하던 다윗이 이제는 믿음의 고백 대신 자기 생각, 자기 계획을 붙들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 앞에 놓인 현실은요, 변한 것이 없지만 그의 마음 상태가 먼저 변했습니다. 십 년이 넘는 도망자 생활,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위협과 불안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기보다 이제는 내가 뭔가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조급함에 사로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런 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던 시간이 점점 기다려질 때, 길어질 때, 분명 하나님께 맡겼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을 때, 취업의 문은 좀처럼 열리지 않고 진로 선택은 계속 제자리 걸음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지? 하나님이 정말 내 상황을 보고 계신 걸까? 아니다, 이제 나라도 방법을 찾아야겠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계획보다 내가 생각해낸 해결책을 더 현실적이라고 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기도보다 검색을 먼저 하고요, 말씀보다 계산을 먼저 하고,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길을 붙잡으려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던 마음은 서서히 뒤로 밀려나고 어느 순간부터 두려움이 다윗의 선택을 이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마음속에만 머무르지 않고 결국 다윗의 결정이 삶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다윗은 결국 블레셋 가드로 향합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다윗 인생에서 가장 상징적인 방향의 전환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던 사람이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는 그 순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가드가 어떤 곳입니까? 가드는 다윗에게 낯선 곳은 아닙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서 다윗은 이미 이곳에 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사울을 피해 급하게 도망치다 아기스 왕 앞에서 어떻게 하죠? 미친 척합니다. 그리고 겨우 목숨만 건지고 도망칩니다. 가드는요, 다윗에게 수치와 두려움의 기억이 남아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상황이 다릅니다. 다윗은 더 이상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거느리고 육백 명의 부하를 이끌고 도망자가 아니라 정식 망명자처럼 가드로 들어갑니다. 이것은 충동적인 도피가 아니라 다윗의 철저한 두려움 속에서 계산된 선택이라는 사실이죠. 또 하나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에 블레셋 왕 아기스의 보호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동거하였다라는 말은 단순한 거주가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의 보호 대신 아기스의 보호 체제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말입니다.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방 왕의 보호 아래 머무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 대신 사람의 보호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즉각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사 절을 보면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더 이상 그를 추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면 다윗의 전략은 완벽하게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사울의 위협은 사라졌고요, 당장의 안전은 확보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의 삶의 위험이 사라진 것과 나의 삶에서 위험이 사라진 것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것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나의 삶의, 나의 삶의 위험이 사라진 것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사울에게 쫓기지 않게 되었지만 그 대가로 하나님이 아닌 아기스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본문에는 다윗이 기도했다는 말, 하나님께 여쭈었다는 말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철저히 사람의 계산과 두려움이 지배하는 선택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가 아닌 이방왕의 보호를 구하게 됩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어주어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여러분, 다윗은 이제 블레셋 왕 아기스 앞에 서서 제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이라며 조심스럽게 부탁을 합니다. 한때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이스라엘의 용사가 이제는 적국의 왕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아기스는 그 요청을 받아들여 다윗에게 시글락이라는 성읍을 내어줍니다. 겉으로 보면 다윗의 선택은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안전한 거처를 얻었고 가족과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공간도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성경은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입니다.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여러분, 시글락이라는 땅은요, 원래 블레셋의 땅이었지만 훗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도 유다의 중요한 도시로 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내린 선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흔들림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계획을 멈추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못한 채 내린 선택, 확신 없이 급하게 결정해 버린 길, 돌아보면 그때 왜 그렇게 했지 하고 스스로에게 묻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선택 앞에서 이제 끝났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흔들리고 넘어지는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삶을 붙드시며 이끌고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계속 이어지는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글락은 분명 다윗의 두려움에서 나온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그 선택마저도 훗날 유다를 위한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이 선하게 사용하셨다고 해서 그 과정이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다윗은 안전을 얻었지만 사울의 위협에서도 벗어났고 가족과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지만 그렇게 얻은 안전 뒤에는 또 다른 불안과 부담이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블레셋 땅에서 이방 왕의 신임을 유지해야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도로 방향을 묻는 삶이 아니라 이제 눈치를 보며 균형을 맞춰야 하는 삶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다윗의 삶은 점점 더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한 번의 두려움에서 나온 선택이 또 다른 선택을 낳고 그 선택을 지키기 위해 더 많은 계산과 타협이 필요해졌습니다. 그 결과 바로 팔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다윗의 이중적인 삶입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그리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여러분, 다윗은 실제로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을 공격합니다. 이들은 누구냐면 애굽 국경까지 이어지는 광범위한 이방 유목 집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래된 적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요, 다윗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적을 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전쟁의 대상보다 전쟁 이후의 다윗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아기스 앞에서 사실을 말하지 않죠. 오히려 유다 네겝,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 겐 사람의 네겝을 쳤다고 보고합니다. 이는 마치 자신의 동족을 배신하고 블레셋 편에 완전히 선 사람처럼 보이게 하는 다윗의 거짓 보고입니다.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십일 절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죠. 그의 생각에 두려워함이었더라. 다윗에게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다윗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제 다윗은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며 결정을 내립니다. 그래서 다윗은 증언을 남기지 않도록 철저히 그들을 제거합니다. 진실이 새어나갈 가능성 자체를 없애기 위해 남녀를 살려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장면은 다윗의 잔혹함을 강조하려는 본문이 아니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이 얼마나 복잡한 선택을 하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기스는 다윗을 완전히 신뢰하게 됩니다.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 다윗의 전략은 성공합니다. 거짓은 들키지 않았고 안전은 확보되었으며 위협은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장면 어디에서도 하나님께 묻는 다윗은 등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도 말씀도 여호와의 이름도 보이지 않습니다. 다윗은 살아남았지만 그 과정은 점점 더 타협과 속임수로 얽힌 길이 되어갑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도요, 이렇게 두려움 앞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윗의 이야기를 실패로 끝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흔들리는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의 위대함은 흔들린 후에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한 번의 결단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매 순간 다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입니다. 다윗조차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지배할 때 하나님의 손을 놓고 사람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다윗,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의 자리로 이끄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매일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손을 붙들 것인가? 불안과 계산이 우리를 몰아갈 때 여러분은 누구의 손을 잡으실 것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내 계획과 사람입니까? 믿음의 삶은 문제를 해결한 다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한가운데서 하나님께 머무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우리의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두려움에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버티는 사람이 되려고 애쓰기보다 넘어질 때마다 다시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흔들리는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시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